안녕하세요. 음성댁입니다. 오늘은 5월 27일이고요. 5월도 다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고추 잘 자라고 있나요? 저는 잘 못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또 뭐 저만의 문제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워낙 아침 기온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고추들이 그렇게 막 생육이 왕성하지가 않고 부진합니다. 또 그런데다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초기 활착을 잘 못 시켰어요. 올해 몇 가지 실수들을 하면서 초기 활착이 잘 안 되는 바람에 얘네들이 막 부진하게 자라고 있는 상태에서 또 춥다 보니까 아주 엉망이 됐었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낮에 따뜻하니까 조금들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데 위에서 고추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나마 얘는 조금 많이 붙어 있는 애입니다. 그냥 노랗게 되면서 떨어지는 애들이 엄청 많았어요. 그냥 뭐 무자비하게 하여튼 화방들이 다 이렇게 되면서 잔뜩 떨어졌죠. 그리고 또 뭐 착과가 돼도 이렇게 안에가 좀 짙은 색이면서 겉에는 고추를 싸고 있는 저 부분은 이제 연두색, 그런 애들은 이제 거의 석가라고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런 애들은 뭐 자라봐야 <laughs> 별 볼 일이 없는 고추고, 오늘 아침에도 여기는 영상 10도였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12도라고 해요. 그래서 한 요번 주는 거의 기온이 그 정도뿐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여튼 생육이 무지하게 부진합니다. 그래도 천만 다행인 건 진딧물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2차 방제를 해줬습니다. 처음에는 요 고랑에 이제 풀들에 진딧물이 있길래 그래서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해줬고요. 그리고 어저께는 이렇게 이제 새순들이 올라오고 곁순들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고기에 진딧물들이 이제 조금씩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있을 때 빨리 해줘야지 하고선 올해는 방제를 아주 열심히 해줄 생각이라 일주일 간격으로 해주려고 어제 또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뭐 확인하고 있는데 방제는 잘 된 것 같아요. 조금 있을 때 초기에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꽃 속에도 보면은 이제 담배나방들이 알을 벌써 이제 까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꽃 속에 보면은 지금 이제 없는데요. 뭐 이렇게 약간 요 꽃잎에 뭐 연두색 또 까만색 그런 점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또 담배나방 알이고, 총채는 아직까지 그렇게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열심히 안 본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은 고추밭에서, 예전에는 막 고추밭에서 살았는데 요즘은 별로 이렇게 흥이 안 납니다. <laughs> 그렇게 기대에 차게 육묘시에 너무 막 짱짱하게 잘 자라줘서 얘네들이 막 잘 버티면서 잘 자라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자연 앞에서는 뭐 속수무책, 또 그런 데다가 또 제가 초기 활착을 제대로 못 시켜서 얘네들이 아주 시련이 많았습니다. 초기 활착만 좀 잘 됐어도 조금은 굳건히 버텨나가면서 또 양분도 끌어올리는 힘이 생겼을 텐데요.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그러지 못한 상태에서 또 아침이 계속 저온이 되다 보니까 그냥 정체 상태에서 뭐 위에 양분이 또 못 올라가다 보니까 위에 꽃들을 다 놔버리고 노랗게 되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뭐 고추밭에 오는 게 막 속이 터질 정도였어요. 근데 요즘 며칠 조금 이제 낮에 따뜻하고 그러다 보니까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지 아침 기온이 좀 낮아도 새순들이 올라오면서 조금 이제 활기가 돈다고 할까요? 조금 그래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날씨가 따뜻해질 때까지. 그래서 얘네들이 많이 노랬었어요. 노래끼리 해갖고, 그렇다고 해서 양분 부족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서 초기에는 제가 조금 액비를 많이 주다가 요즘은 조금만 한 두 말 정도만 해서 두 말 하고 뭐 천매암 우린물 해서 그렇게 줍니다. 그리고 어저께 방제할 때는 아미노산을 좀 섞어서 엽면 시비 겸 방제를 해줬더니 잎들이 그렇게 좀 푸릇푸릇해졌다고 할까요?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요런 고추들은 기존에 온상에서 달고 나왔던 애들이에요. 이제 1분지 고추, 2분지 고추까지는 많이 컸는데 3분지에 조그맣게 달려있던 애들이나 그런 애들은 그냥 막 떨어져 버리고, 그리고 위에 과들은 저온으로 인해서 뭐 수정이 돼도 거의 막 석가 뭐 아주 난리가 난 고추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더니 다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뭐 제가 5분지까지 따주느라고 참 많은 <laughs> 시간을 썼었는데 올해는 지들이 알아서 띄워줬으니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자라면서 위에서 많이 달려줄지 그걸 좀 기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일찍 따기는 틀린 것 같아요. 그나마 얘네들은 그냥 제가 안 따고 두고 있고, 또 좀 너무 못 자란 애들은 1분지도 따주고 2분지도 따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번 주까지는 아침 기온이 많이 춥더라고요. 그래도 좀 낮 기온이 쭉 올라가니까 얘네들이 조금 이제 생동감 있게 자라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활착은 거의 뭐 활착은 다 끝나서 지금 이제 또 따뜻하니까 위에 놓친 화방들 대신 이렇게 이제 새순들이 이제 올라오면서 또 화방을 맺는데요. 작년에 보니까 수세가 좋은 애들은 이렇게 이제 고추를 따고 나도 또 거기서도 새순이 올라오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새순이, 얘는 이제 고추가 달려 있는 상태에서도 여기 또 새순이 올라오는데요. 저렇게 새순이 올라오면서 또 고추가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이제 낙화된 또 저 분지에서 다시 새순들이 올라오면서 고추가 달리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얘는 샛별인데요. 샛별이 그래도 저온 피해를 조금 입었는데도 오히려 더 왕성하게 무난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오히려 저온 피해를 안 입은 착한 고추가 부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샛별이 생육 상태가 아주 좋고 지금 곁순들도 많이 이제 왕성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켜봐야죠. <laughs> 이 뭐 날씨 앞에서는 진짜 속수무책인데 올해 터널 하신 분들은 참 좋으셨을 것 같아요. 이 추운 봄날에, 변화무쌍한 봄날에 터널 속에서 고추들이 그래도 안정되게 성장을 잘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 상태는 요렇고요. 예, 계속 요즘 제가 또 초기에 활착을 못 시킨 저의 실수 때문에 얘네들이 그래서 또 더 못 자라나 싶은 마음에 기분이 되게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그리고 또 너무 자만했던 게 아닌가. 워낙 수세가 좋아서 <laughs> 나와도 굳건하게 잘 자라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겸손해야겠다. 방심하면 안 되겠구나. 또 늘 지켜보고 또 소소한 부분들도 놓치지 말고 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아주 많이 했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 요즘. 뻐꾸기 농법으로 제가 육묘일을 120일 했고 점핑을 하면서 많은 화방들을 달아서 만약에 봄 날씨가 따뜻하고 제가 초기 활착을 잘 시켰다면 과연 얘네들은 또 어떤 모습이었을까 하는 그 모습을 못 본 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런 부분들도 많이 아쉬웠고 또 이렇게 봄 날씨가 변화무쌍한데 터널을 하지 않는 이상 온상에서 그렇게 많이 달고 나온 화방들을 지키지 못한다라면은 굳이 그렇게 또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또 생각도 하고요. 하여튼 요즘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차 고추들을 보면서 정리해 갖고 또 내년에는 어떻게 할지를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유튜브로 그냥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상세한 내용은 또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농사일지를 쓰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이제 정확한 기록도 하고 저의 어떤 실수라든지 또 오늘은 뭘 했고 어떤 걸 줬고 하면서 자료를 보려고 농사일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렇게 얘는 착한 고추인데요. 잘 자라고 있네요. 고추도 저렇게 길고, 그래도 위에 화방들도 좀 달려 있고 <laughs> 이런 애들을 보면 조금 기분이 좋아지고요. 이렇게 막 또 오래 갖고 앙상한 애들 보면 또 후회스럽고, 또 하여튼 요즘 마음이 이 고추 때문에 아주 <laughs> 저의 희노애락이 이 고추에 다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 그냥 고랑에 풀도 깎아주고, 여기 아직 안 깎았는데요. 올해는 진짜 풀들도 너무 빨리 자라더라고요. 겨울이 안 추워서 그런지 작년 이맘때면은 이렇게 풀이 없었는데 올해는 이 풀들도 아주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기는 이제 깎아줘서 저렇게 노랗게 이제 유기물 넣어서 또 좋은 토양을 만들고 미생물들의 밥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영양관리 이제 잘 하면서 잘 키워서 좀 그동안 미진했던 생육을 얘네들이 만회할 수 있게 좀 관리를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영양관리들 잘 하시고요. 올해 고추 농사들 잘 지으시길 바랍니다.